에 와 있습니다. 지금 MBC 건축박람회가 원래 이십삼 일까지 열리게 되어 있는데, 아, 코로나십구로 아, 이게 이제 폐쇄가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아마 전시회 역사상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전시회가 열리는 중에 지금 이 고양시의 이제 강제 행정, 행정명령으로 아, 전시회가 중단이 됐습니다. 그만큼 이제 코로나가 지금 심각하다는 얘기죠. 자, 각자 일단 건강하시고, 자, 유식한티비에서는 그래도 이 전시회, 예, 행정명령 전에 찍어놓은 영상을, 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혼자서 하는, 예, 어, 혼자서 하는 탁구네요. 코로나 때문에 요즘 뭐 탁구장을 못 가니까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탁구장 못 가잖아요.
그죠, 그죠.
아, 이거 좀 아이디어 좋은데? 아, 예, 예.
요거 자동 연습 기계예요.
자동 연습, 탁구를.
자, 그러니까 그 탁구장 가시면 저 저런 기계는 다 있는데 그 회원분 치시고 바닥 공도 쓰고 해도 막 귀찮은 분들 많, 많거든요.
어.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저희는 바닥에 공이 없잖아요.
아, 공이 없네.
이 순환되게 만들었어요.
아, 아이디어 좋네요.
순환되게. 제일 좋은 거 이게.
네. 그럼 요게 이제 샵인샵이나 혹은 뭐 이렇게 사무실 같은 데도 비치할 수 있어요.
네.
혼자서 연습하려면, 그죠?
그 사무실, 그 학교, 초등학교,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동네 마을 회관.
네. 학교, 초등학교. 아. 마을회관.
최고 최고죠. 어르신들 운동 최고죠.
아, 어, 그러네.
제일 좋아요. 예.
요게 비용은 얼마나 돼요?
비용은 천만 원이에요.
요게 세트.
예, 세트 천만 원.
아, 세트 천만 원.
예.
아. 여기로 전화하면 되겠네요. 그죠? 여기로.
이제 전화하시, 전화하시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사업성이 탁구라서 허가 관계도 없고, 탁구니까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다 들어갈 수 있고.
그렇죠.
아, 좋네요. 아이디어 좋네요.
예.
이게 언제 나왔어요?
저 유월달 출시했어요.
유월 달에. 나온 지 얼마 안 됐네요.
이제 지금 홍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게 짱탁구.
예, 짱탁구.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그 건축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데, 그 코로나십구로 그 강제 행정명령이 떨어졌네요. 지금 중지, 중지한다는. 자, 이 정도로 지금 코로나가 굉장히 그 비즈니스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많은 업체들이 전시회 오늘 첫 개최 날인데 다 철수하게 생겼습니다.